왔네? 이거 이길 것 같은데? CM을! 아, 까비! 맞췄네? 뭐야? 나 징크스님 맞추려고 했는데 왜 니달리님이 맞았어? 어쨌든 2대3 이겼네요. 나이스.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, 라콩입니다. 자, 오늘은 처음부터 엄청나게 강하게 나가면서 라인전 터트려버리고 상체까지 힘을 실어주면서 상체가 망해도 게임 자체를 휘어잡을 수 없는 팀운 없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폭딜 럭스 서폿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럭스 같은 경우에 애초에 딜 서폿이기 때문에 딜이 센 거는 기본이고 사거리도 굉장히 긴데 굉장히 좋은 CC기인 Q스킬도 가지고 있습니다. 거기에 W 보호막이 있어서 어느 정도 util 효과도 낼 수 있고 궁극기 사거리가 글로벌이기 때문에 멀리서도 아군을 지원 사격까지 가능해요. 이 모든 장점을 가진 럭스의 초반 라인전을 극대화시켜서 스노우볼을 계속 굴러가게 하는 말 그대로 전형적인 딜 서폿 모습을 연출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룬 같은 경우에는 유성을 기반해서 그냥 딜 서폿 룬 들어주시고 계속해서 초반에 센 모습 보여주면서 deny까지 시키기 위해서 비스킷과 CM을까지 들어줍니다. 이러면서 막 적팀 deny 시키고 CS 어찌어찌 먹으려고 하면은 대신 맞은 다음에 W랑 포션으로 피해보고 하시면서 완벽하게 피 말려 죽이시면 돼요. 그러면 적팀이 아무리 bottom을 밀려고 해도 먼저 bottom을 확실하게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마간신을 기본으로 루덴, 지평선, 그림자 불꽃을 고정적으로 올려주시면 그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한 딜 뽑아낼 수 있고 만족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개인적으로 잘 맞는 원딜은 케이틀린 진짜 잘 맞고 진도 잘 맞습니다. 그리고 어려운 서포터는 저는 개인적으로 럭스도 카운터 없는 챔피언이라 생각하는데 노틸러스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노틸러스 밴 추천드리면서 인게임에서 적팀 확실하게 눌러주는 럭스 서포트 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인게임에서 뵙겠습니다. 뿅! 어차피 이번 bottom은 이기게 돼 있습니다. 왜냐? 럭스는 딜 서폿이기 때문에 잠깐만, 그분이 카정 가는데? 이러면 라인 밀어야죠. 무조건 밀어야죠. 그만 그만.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건? 아, 이거 무난하게만 가면 bottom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. 어쨌든 정화 뺐고 킬 무조건 낸다. 내야 돼. 그래야 이길 수 있다. 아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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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제가 이분은 잡았거든요. CM물? CM물로 용기 좀 내볼까 이거? 3렙이네요. 죄송합니다. 아, Q 맞추면 킬인데. 뭐야. 뭐야. 미드 아니야? 왜 여기 있어? 아니 이건 좀, 와, 너 너무 어이없게 필살. 외세 압박이 심하군.
제압되었습니다.
침착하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징크스님 W 방금 썼으니까 W가 없겠지? 어디까지 가신 거지? 아, 근데 이건 진짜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싸우고 있는데 럭스가 좋아서 이렇게 버티는 거지. 조금 상황은 많이 안 좋아요. 그분이 와서 죽어주고 코르키님 계속 오고. 근데 코르키님 3렙 로밍은 진짜 상상도 못했다. 아, 이거 왜 이렇게 가는지 알아? 원래 이렇게 가면 안 돼. 원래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이게 캐틀 럭스면 Q 맞추거나 캐틀님 덧밟으면 우리가 킬 낼 수 있거든요. 템 이렇게 가면. 왔네. 이거 이길 것 같은데?
적을 처치.
CM을. 아, 까비. 맞췄네? 뭐야. 나 징크스님 맞추려고 했는데 왜 니달리님이 맞았어? 어쨌든 2대3 이겼네요. 나이스. 힐 좋다. 와. 아, 이렇게 힐 안 아끼는 원딜님이 너무 좋아. 마지막 피해 주려다가 죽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힐 못 받고. 어? 잠깐만. 여기! 이거 피하네. 대단한 분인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쨌든 bottom은 끝난 것 같죠? 이 정도면? 지금 1200원 있고, 집 가면은 니달리님이 bottom만 보고 있는데 이렇게 게임이 나이스? 힐! 아, 좋은 어시였다.
학살 중입니다.
니달리님이 다른 라인 못 가고 bottom만 보고 있는데 지금 bottom이 포탑 한 칸 남았거든요. 전령도 없이. 소위 전문용어로 개털렸다고 하는데 이러면은 거의 게임이 이길 확률이 되게 높아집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거 끝났다. bottom이 너무 잘 컸다. 지금 저도 잘 컸고 캐틀님도 잘 커가지고 게임 끝날 것 같은데? 그냥 그분님은 용만 드셔주시면 될 것 같은데 나머지는. 라코님은 럭스 부여왕 안 가시나요? 지금은 극딜럭스 할 거라서 부여왕 안 갈 거예요. 아예 극딜럭스로 스노우볼 굴릴 거라. 상황에 따라서 럭스는 근데 부여왕 가도 되게 좋아요. 챔피언이. 아이고.
집 안 가길 잘했다. 이거 압박 넣을게요. 저도 컨디션 안 좋은 적팀이 더 안 좋아서. Q 맞췄고 한 명 더 맞았고 저 안 죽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? 진짜 이거는 bottom이 거의 게임 끝낸 거거든요. 진짜. 포탑골드 지금 mid bottom 다 챙겼거든요. 적팀이 그렇게 sitting해도 이게 진짜 안 커 보여도 엄청나게 큰 거고, 이제 루덴이 나왔다는 건 아마 거의 확정적으로 이제 게임 끝낼 수 있지 않나. 제가 볼 때는 그 누구든 간에 그냥 다 풀 콤보 맞으면 다 원콤 나거든요. 서포터한테 다 원콤 난다는 건 게임이 굉장히 많이, 징크스님 집이 좀 늦으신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맞췄다. 그렇지, 그레이브즈님 poking nice. 이거는 풀 뺀 거 나이스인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하시는 분이네. 아, 초반에 bottom에서 죽은 게 그만한 믿을만한 실력이 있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저렇게 적팀이 오래 있나 했다, 적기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걸 들어온다. 이렇게 들어온다고? 그러니까 발키리 데미지 상태가 별로 안 세네?
전장의 지배자.
센 줄 알았는데 일단 놀래고 봤는데 별로 안 세네요. 용을 뺏어보죠. 아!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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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감자, 나이스! 잠깐만, 못 잡아요? 나이스. 진짜 가진 걸 다 쏟아부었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! 와, 루덴디 나이스! 이건 누가 맞아줘서 살았다. 아, 잡았다. 맞았는데? 아, 점화평타! 쭉! 니달리님이었구나. 적팀, 우리 팀인 줄. 어휴, 어휴. 일로 도망갈 것 같은데? 여긴가요? 아! 이걸 사이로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자, 럭스로 할 수 있는 건 다 했지만 컨트롤이 안 좋았다. 발키리?
처치했습니다.
이건 몰랐지! 굉장했다. 럭스의 full Q는 몰랐을 거야. 왜냐면 저도 할 생각이 없었거든요. 내가 모르는 걸 남이 어떻게 알아. 이게 안 된다고? 나이스. 여기서 이 부시에 와드 설치하는 거 진짜 꿀팁이거든요. 여러분들 혹시 이거 꼭 배워두세요. 이거에 대한 정보는 아마 우리 편집자가 해시태그를 달아주지 않을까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궁 데미지 왜 이렇게 세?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럭스 딜 봐. 징크, 원콤 낸다. 어? 맞았다. 아, 아니네. 아, 너무 아프다.
적을 당했습니다.
아! 아, 왠지 니달리님이었구나. 아, 내가 실수했다. 너무 깊숙이 들어갔다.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poking 봐. 아, poking 미쳤다, 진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이거 진짜 슬픈데. 설마 이거 지는 건가? 너무 상황이 안 좋은데? 와, 진짜 너무 힘들다. 이거 약간 고통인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걸, 아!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이스, 잡았다. 와, 진짜 너무 힘들어요. 너무 나는 슬퍼. 나는 슬퍼. 고연포라도 가셔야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
학살 중입니다.
아, 저 poking 지옥이야. 와, 이거 잠깐만 지옥이야, 여기. 와, 너무 아프다.
적을 처치.
나이스. 오, 징크스님 왜 여기 있어 또. 안 맞았고?
날뛰고 있습니다.
1대1 중. 아, 바다형이라서 체력 회복이 좀 있는데? 아, 나 너무 힘들어, 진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땅이야. 세군. 망해. 아닌가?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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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일단 한번 딜 맞고. 그래, 케일님 18렙이잖아. 싸워. 그렇지. 와, 나이스. 그렇지. 와, 케이틀린님. 나는 믿었어. 끝났다. 아, 자, 이렇게 럭스강이 마치는데, 럭스가 진짜 게임을 휘어잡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챔피언인 만큼 상체 3명 다 망해도 이길 수 있는 럭스 해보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뿅!